은혜 받을 제목을 따라 하십니다. 감사로 시작합시다. 감사로 시작합시다. 감사로 시작하면 감사로 끝나고, 불평으로 시작하면 불평으로 끝납니다. 한 해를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끝내시기를 바랍니다. 짐승들은 태어나면 바로 걷습니다. 하루도 안 돼가지고 그냥 걸어다닙니다. 근데 사람은 태어나서 한 1년 지내야 걸음마하지요. 짐승들은 1년 자라면 제 할 일 제가 다 합니다. 다 커가지고 제가 먹을 거 찾으러 다니고 다 합니다. 근데 사람은 1년 커야 아무것도 못합니다. 10년, 20년 결혼시켜서 그때까지도 제일 못하는 사람들이 많죠. 근데 동물들은 불효가 없습니다. 근데 부모의 사랑, 부모의 은혜 가운데 20년, 30년 자란 사람들은 불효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불효하는 사람 보고 뭐라 그래요? 짐승만도 못하다. 그 말이 맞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효도하는 가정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10가지 계명을 주실 때 여러분 잘 아시죠? 1번에서 4번까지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 5번에서 10번까지는 인간끼리 어떻게 바로 살 것인가를 가리키는데, 그 중에 첫째를 부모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라. 이 부모를 공경하는 문제가 사람을 죽이는 살인하지 말라보다 앞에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을 얼만큼 나쁘게 보시는 거 아니? 사람 죽이는 살인하는 것보다 더 나쁘게 보신다. 그래서 5계명인 거예요. 근데 부모에게 불효하는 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어요. 그게 하나님께 불효하는 겁니다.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는 것, 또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는 것, 그건요, 씻을 수 없는 죄입니다.
여러분들은 늘 감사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위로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고, 부모님한테 늘 감사하고, 내 이웃들한테도 늘 감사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첫 주일입니다. 감사로 시작하세요. 내가 올해는 정말 감사의 말만 하겠다. 그렇게 결심하고 시작하세요. 한 달을 시작할 때도 이번 달에는 내가 불평 원망 안 하고 감사만 하겠다. 하루를 시작할 때도 나는 오늘 하루 감사의 말만 하겠다. 결심하고 시작하세요. 어떤 사람은 한 해를 시작하면서 불평하며 시작해요. 한 달을 시작하면서 불평하며 시작해요. 하루를 시작하면서도 불평하면서 시작해요. 여러분에게 좋은 선물이 있다고 합시다. 자식이 둘이 있어요. 자식이 둘이에요. 근데 이 자식은, 아이고, 이 자식 저 자식이니까 안 되겠네. 아들이 둘이 있어요. 이 아들은 늘 부모에게 불평해요. 이 아들은 늘 불평해요. 그냥 늘 부모에게 불평해요. 근데 이 둘째 아들은 늘 부모에게 감사해요. 늘 감사해요. 그러면 여러분, 이 좋은 선물을 누구 주시겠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누구 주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까? 늘 감사하고 부모에게 잘하는 둘째에게 주고 싶잖아요. 그 마음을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그 마음이라 그 말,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 마음이에요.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한 귀한 은혜, 축복 감사하는 자에게 주시지요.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안 주시는 겁니다. 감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표입니다. 불평은 미숙한 그리스도인의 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교인이 늘 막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아, 저 사람은 아직도 믿음이 미숙하구나, 아직 믿음이 어린애구나. 어떤 사람은 늘 감사해요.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구나. 틀림없습니다.
하나님은 내 수준에 맞추어 은혜를 주십니다. 누구 수준에 맞춰? 내 수준에 맞춰서. 내 수준에 맞춰서 하나님이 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은사도 주시고 아멘 할 때까지 축복도 주시고 아멘. 내 수준에 맞춰서. 그러니까 내가 감사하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이 내게 감사하는 만큼 내게 수준에 맞게 복을 주십니다. 망하고 싶은 분 있어요? 망하고 싶은 분은 늘 불평하십시오. 그러면 틀림없이 망합니다. 성공하고 싶습니까? 축복받고 싶습니까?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이 시편 100편은 감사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아주 중요한 교훈을 가리키고 있어요. 우리 대부분의 감사는 환경에서 나오는 감사잖아요. 근데 그건 진짜 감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감사는 여기 있다. 이렇게 딱 오늘 말씀에 가르쳐주고 있어요. 환경을 통해서 감사하면요, 환경이 바뀌면 감사도 바뀌어져 버려요. 그런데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깨달으면 환경이 어떻게 바뀌어지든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3절을 중심으로 제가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람으로 지으셨음을 감사하십시오. 오늘 3절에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그랬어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의미 없이 지은 게 아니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이 세상에 우연히 태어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시시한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내가 사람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하십시오. 감사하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개로 태어났으면 뭐 이런 생각도 못하겠지만 한국에서 개로 태어난다는 것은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위험하지, 위험해. 한국에 개만 보면 사람들이 이상해. 언젠가 한번 여행을 갔는데, 이제 목사님들하고 여행 갔는데요. 이제 공원에 앉아 있는데 통통하게 살찐 놈 하나가 내 옆에 앉아 나를 쳐다보는 거야. 나도 이제 그놈을 쳐다보고, 그러니까 이 옆에 있는 목사님이 나보고 묻는 거예요. 목사님 뭔 생각하세요? 자네하고 같은 생각하네. <laughs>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짐승이 아니고 사람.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대요. 여러분, 사람은 동물이 아닙니다. 동물하고 사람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동물은 영혼이 없어요. 사람은 영혼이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어요. 동물은 하나님의 형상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 보면요, 이 모든 동물들, 짐승들은요, 그냥 말씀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말씀으로. 근데 사람은 하나님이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을 만드셨어요. 전혀 다른 겁니다. 내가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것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를 깨달으면 내가 죽을 때까지 내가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소유로 감사하지 말고 존재로 감사하십시오. 소유로 감사하지 말고 존재로 감사하자. 내가 뭘 가진 것을 인하여 감사하는 것은 그 소유가 바뀌면 감사도 없어집니다. 예를 들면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감사합니까? 돈 안 벌리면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건강해서 감사합니까? 건강 잃어버리면 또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어떤 소유로 감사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존재로 인하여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모르고는 인생을 바로 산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사는 것이 인생을 바로 사는 거예요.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사람끼리 짓는 죄 중에 제일 큰 게 뭐라고요? 불효라 그랬어요. 불효. 5계명 불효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진짜 불효했다. 그래도 그 불효했다는 죄목 가지고 지옥은 안 갑니다. 너는 불효했으니까 넌 지옥 가. 그건 성경에 없어요. 그 죄는 용서받을 수 있는 죄예요. 근데 용서받을 수 없는 죄가 있어요. 그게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지 못하면 마지막에 사람을 심판하실 때, 천국 지옥으로 나눌 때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지옥으로 갑니다. 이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 태어나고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사람으로 태어나서 살 수 있다는 것으로 인하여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그랬어요. 두 번째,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을 감사하십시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랬어요. 존재로 인하여 감사하라 그랬죠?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감사하십시오. 우리는 그의 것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것이란 말은 하나님의 소유, 소속이 하나님이라 그 말이에요. 우린 소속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또 여기 것이란 말은 뭐 우리를 물건 취급하는 게 아니고 사랑의 최고의 고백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에 이런 말씀 나와요. 내가 너를 창조했다. 내가 너를 조성했다. 내가 너를 구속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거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보고 내 거라 그랬어요. 이건요, 사랑의 최고의 고백입니다. 사랑의 최고의 고백. 하나님이 우리 보고 너는 내 거야. 그 뜻 속에는 너는 내 거니까 내가 너를 사랑해 주겠다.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홍 장로님, 신혼여행 가셨댔어요? 신혼여행 가서 권사님한테 고백 여러 가지 했을 텐데 이런 고백 하셨나 몰라. 너는 내 거야.
권사님 헙니까? 웃는 거 보니까 했구만. 이게요, 사랑의 최고의 고백입니다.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거야. 사랑의 최고의 고백. 하나님이 우리 보고 너는 내 거래요. 내 거. 내 거. 얼마나 감사해요. 내가 감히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됩니까? 안 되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해 너는 내 거다. 너는 내 백성이다. 내 백성이니까 내가 끝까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너를 사랑해주겠다. 내 백성이니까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께서 목자 되심을 감사하십시오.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내가 양이라면 하나님은 목자시라는 거예요. 목자. 이 하나님과의 이 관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또 이 말씀은 내가 내 일생을 인도하고 지켜주겠다. 내 삶에 복을 주겠다. 그런 뜻이죠. 내가 너의 목자다 이거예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아요. 왜 실수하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들은 실수 많이 하는데 왜 실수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이 있어요. 무한한 지혜가 있어요. 무한한 사랑이 있어요. 무한한 은혜가 있어요. 무한한 축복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실수하려고 해도 실수할 수 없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시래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겠대. 이것보다 더 감사한 일이 어디에 있어요? 돈이 좀 많이 벌리면 감사하고 돈 안 벌리면 불평하고 그런 유치한 신앙생활 하지 말고 소유로 감사하지 말고 존재로 감사하자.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면 만족하지 못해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사람 바라보고 세상 바라보고 살 때 만족하던가요? 만족 없어요.
그러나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만족이 있어요, 없어요? 만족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잘 부르잖아요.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나는 만족하였네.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 찬송만 부르면요, 그 목사님 생각이 나요. 제가 한 10여 년 전에 전주에 부흥회를 갔는데요. 아, 이거 심야기도회 때 조금 얘기했는데 심야기도회도 안 나오는 분들인데 이 재밌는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부흥회를 갔는데요. 이제 주일 저녁부터 딱 저녁 때 갔어요. 갔더니 목사님이 나를 영접하러 나왔는데, 와, 하얀 양복 위아래 딱 입고요. 빨간 넥타이 딱 매고 여기 막 바짝바짝 하는 거, 딱 머리는 무스 발라가지고 막 바짝바짝, 구두도 막 바짝바짝. 와, 그 목사님이 나왔어요. 그 이제 부흥회 시작하기 전에 준비 찬송인데 이 목사님이 다 하더라고. 뭐 중창단 필요 없어. 막 치면 목사님이 하는데요. 그때 이 찬송, 이 복음성가를 그리 부르더라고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우린 보통 막 이렇게 치면서 하잖아요. 이 목사님은 아니야. 사람을 보며 얼마나 내가 여기 앉아서 웃었는지. 근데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막 한 30분 막 돌아가는데, 근데 예배 끝나고 내가 목사님 보고, 목사님 옛날에 좀 노셨나 보네요. 그랬더니 진짜 놀았대. 놀았대. 자기 뜨면, 자기가 춤을 잘 추는, 자기 뜨면 그냥 여자들이 막 자기하고 춤 한번 추려고 막 난리 났었대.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은혜 받고 이제 목사가 됐는데, 와, 머리를 바짝바짝. 완전히 저는 뭐 늘 이렇게 하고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막 부흥에 간 목사는 추레하고 그 다. 근데 그분이 간증을 하는 게 자기가 사람 보고 세상 보고 살았는데 만족함이 없더래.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보고 만족함. 그래서 자기가 너무 감격해서 막 찬송을 부르는데 옛날 그게 안 버려지니까, 아, 나는. 근데요, 교인들은 하나도 안 웃더라고. 막 착착착착 하는데 뭐, 와.
여러분, 세상 사람 만족 못 줍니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나는 만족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시고 나를 자기 백성 삼으시고 내 사는 날까지 인도하시고 천국에까지 나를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니 2014년을 시작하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불평하지 마세요. 감사로 시작하세요. 감사로 시작하면 감사로 끝나고, 불평으로 시작하면 불평으로 끝납니다. 감사로 시작하여 감사로 끝내는 2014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